네, 안녕하세요. 3크덱 장인 메로입니다. 자, 일단은 3크덱으로 7344 찍은 상황이고요. 구라 절대 아니고요. 일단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샹고라는 이제 3크덱으로 그챔 간 또 다른 친구랑 2대1을 너무 많이 하느라 경기가 사라질 것 같아가지고 이제 3크덱으로 7300 찍은 경기들, 그 이상의 경기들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3경기 정도인데, 일단은 제가 3크덱으로 첫 그챔 간 경기가 2경기인데 트로피 보시면 진짜 높죠. 고드릴 덱이고 봅시다. 운빨로 이겼습니다. 운빨로. 일단 다 고드릴 하고 다크 프린스 내는 순간 그냥 족 같았습니다. 일단 그래서 그냥 던졌어요. 아, 이거 그냥 망했다 싶어가지고 네, 고드릴 보낸 다음에 그냥 던졌습니다. 근데 상대가 스펠을 안 쓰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어차피 이긴 건 이긴 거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으로 이제 그챔을 제가 달게 됩니다. 3크덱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한 경기가 2경기. 2경기 이겨가지고 제가 시즌 최트 세운 거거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840등. 여기 네, 스펙 장난 아니죠. 나 항상 고드릴 스타트. 네, 딱 광부 딱 놓고 여기에 바톤까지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던졌죠. 네, 이렇게 데미지 많이 입혔고 상대가 여기서 일자를 앞에 꺼내가지고 약간 무서웠는데 박쥐로 볼러 대충 처리해주고, 네, 일자 같은 경우는 뭐 3크만 안 당하면 되니까 뒤에 있는 녀석들만 처리해주자는 마인드로 네, 하나 던지고, 네, 그냥 한 개는 나중에 좀 던지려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 네, 일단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2연패를 했거든요. 고드리하고 순한 볼로 만나가지고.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프블린 만나면서 다행히 지금 그챔 복구해놓은 상황이거든요. 일단은. 네, 이것도 상대가 799등. 네, 다 세 자리죠. 봅시다.
일단 프린세스로 네, 제가 통나무 유도 성공했고 좀 기다렸다가 고드를 먼저 보낸 다음에 박쥐로 프린세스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각이다 싶어가지고 던졌죠. 통나무도 없고 다크프린스 반응 늦어갖고 게임 끝. 네, 이런 식으로. 네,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7300, 네, 3크덱으로 지금 찍어놓은 상태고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3크덱 세계 기록이 7400 초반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 목표를 말씀드리면은 7003, 일단은 3크덱 세계 기록을 세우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제 뭐 다른 덱으로 로챔 가는 거, 일단은 그런 식으로 이 목표를 잡고 있고, 네, 일단은 열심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